인생이 망한 것 같을 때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말해요. 작은 것부터 해보라고, 방 청소를 하거나 운동을 해보라고요. 근데 정말 인생이 무너졌다고 느낄 때는 그런 걸 할 힘조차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운동이나 청소를 할 수 있었으면 애초에 인생이 무너지지도 않았겠죠. 저도 딱 인생이 망한 것 같고 아무 즐거움이나 기쁨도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는 그냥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 에너지를 다 써버려서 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봐라. 가진 것에 감사하다 보면 힘이 날 거야. 그래서 시도해봤습니다. 오늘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근데 아무리 감사하는 것을 떠올려봐도 마음으로는 어떤 것도 고맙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냥 기계적으로 로봇처럼 감사합니다만 반복할 뿐이지 애를 쓰면 쓸수록 속에서는 이런 말만 떠올랐어요. 나는? 나한텐 누가 감사해주지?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 애써서 감사하려 노력하면 할수록 감사를 받지 못한 나는 억울한 마음이 있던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산 내가 먼저 감사를 받아야 다른 사람에게도 그 상황에게도 감사할 힘이 나는 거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애를 쓰며 인생을 잘 살아보려 노력하는 내가 나에게는 제일 고마운 대상이잖아요. 그냥 막 살아버릴 수도 있는데, 다 포기해버릴 수도 있는데 여전히 잘 살고 싶다는 목표와 방향을 갖고 있는 게 고맙잖아요. 나에게 감사한다는 게 말이 되나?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에게 감사한다는 건 전체의 나, 신성의 내가 작은 나, 에고의 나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이 작은 내가 열심히 오늘 하루도 버티고 살아내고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전체로서의 나, 전체로서의 마음이 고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날부터 저는 to-do list를 감사하기에서 나에게 감사하기로 바꿨어요. 매일 할 일을 상기시켜주는 리마인드 어플에 나에게 감사하기를 적어두고 아침마다 알림을 받았습니다. 아침 일곱 시면 나에게 감사하기 알림이 떴어요. 그러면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오늘도 내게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을 보내면서 힘이 들 때마다 나에게 감사하자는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줘서 고마워 요뚜야. 아기에게 밥을 먹여줘서 고마워. 피곤한데 일해줘서 고마워. 힘들 때마다 버거울 때마다 속으로 나에게 고마워하니까 고마워할 일이 끝도 없이 많았어요. 이렇게 내게 고마운 마음을 먼저 내니까 어떻게 해도 나지 않던 에너지가 생겼는데요. 인정받았으니까, 내가 알아주고 있으니까 더 이상 억울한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이나 내가 갖고 있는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었어요. 내가 노력하고 있는 것처럼 저 사람도 노력해주고 있구나. 내가 노력할 수 있도록 이런 조건이 갖춰져 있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이구나 인식하게 된 거예요. 또 나아가서 날씨가 좋으니까 좀 달려볼까?
잠깐 남는 시간에 청소할까? 그런 의욕도 생기기 시작했어요. 사실 인생이 망했다는 생각이 드는 건 정말 인생이 망했다기보단 그만큼 자존감이 낮아져 있다는 뜻이에요. 원래 인생은 잘 풀릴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잠시 내리막 타임일 뿐인데 인생 전체를 싸잡아 망했다고 말하는 게 얼마나 스스로에게 가혹한 평가인가요? 아마 소중한 친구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땐 너 인생 정말 망했다고 단정짓지 않을 거예요. 그냥 지금 잠시 힘든 시기를 지날 뿐이라고, 금세 좋아질 거라고, 너는 다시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겠죠. 근데 반대로 내 인생에 대해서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다는 거잖아요. 내 인생이니까, 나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니까 내 인생은 망했다고 단정짓는 거죠. 그래서 인생이 망할 것 같을 때 정말 바꿔야 하는 건 인생 자체가 아니라 나에 대한 인식이에요. 그리고 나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는 데는 내게 감사하기만큼 효과적인 게 없습니다. 감사는 인정보다 더 위에 있는 마음이에요. 인정하지 않으면 감사할 수 없잖아요. 나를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사람도 먼저 내가 하고 있는 사소한 일 하나씩에 고마워하다 보면 내가 나를 인정해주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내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나요? 댓글로 오늘 내게 고마운 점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하기 싫었던 일을 해준 나, 몸이 상하지 않게 밥을 챙겨 먹은 나, 그냥 하루를 또 포기하지 않고 살아낸 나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내게 고마운 일을 하나씩 발견해보면 그날은 그것만으로도 꽤 나쁘지 않은 날이 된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마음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